두두 안녕. 그래.
안녕.
응.
좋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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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포도.
포도.
얼마큼 맛있어?
많이.
많이?
많이.
네. 아, 얼마큼 맛있나 먹어보세요. 냠. 먹어.
아주.
차가워?
응.
괜찮아. 먹어봐. 응. 옳지. 아이, 좋아.
맛있어요.
두두야, 그래.
두두야.
<laughs>
포도.
포도.
응.
응. 냠. 포도 먹여주고 싶어?
응.
두두 먹을 수 있나? 두두야 먹어봐.
두두.
두두 주고 싶었어?
응.
응.
우, 우. 우, 우, 우.
공룡 먹여주고 싶었어?
응.
응. 응. 괜찮아. 여기 있어.